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촬영 다닌 곳 중에서 대표님이 가장 젊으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떻게 나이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서른여섯 살이고요.
아, 네.
네, 팔십팔 년생입니다.
아, 팔십팔 년생이요?
네네. <laughs>
<laughs> 진짜 전국에서 가장 젊으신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러면 혹시 지금 서른여섯 살에 요양원이라는 선택을 한 게 저는 조금 신기하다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나요?
음, 일단 저희 아버지의 영향이 가장 크죠. 저희 아버지가 십 년 정도 이상 이제 요양원을 운영하세요. 지금 현재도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아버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사실 저도 참 의미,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왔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조금 또래에 비해서 뭐 인간의 생로병사랄지, 뭐 인간은 도대체 왜 살, 사는가, 뭐 이런, 이런 의미 있는 질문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아이였어요. 네, 다른 아, 또래보다.
철학적으로 약간 생각이 더 깊으셨나 보네요.
네, 네, 네. 그런, 그랬어요. 제가 뭐 감명 깊게 본 영화가 있는데, 이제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그 영화가 있어요.
네.
그 인생의 의미에 대한 영화인데, 그곳의 배경이 이제 주된 배경이 요양원이거든요. 그리고 아프리카 속담 중에 어, 뭐 노인 한 명이 죽은 것은 도서관 하나가 사라진 것과 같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노인을, 노인에 대한 공간은 사실 삶의 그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궁금해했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 했고, 그래서 거부감 없이 요양원업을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아니 저도 여기 오면서 봤는데 여기에 책장들의 책들이 좀 약간 인간의 고, 인간에 대한 존재에 대한 고뇌나 이런 거에 대한 책들도 있고, 대표님이 어릴 적부터 정말 많은 고뇌를 하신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아이였어요.
<laughs> 어떻게 보면 주위에선 살짝 생각이 다른.
<laughs> 네. 네, 조금 유별났죠. 네, 사실 유별난 아이였습니다.
<laughs>
<laughs> 뭐 노자의 사상이랄지, 뭐 이런 율, 예, 뭐 정, 고대 정치 철학이랄지, 뭐 이런 책, 책을 많이 읽고, 뭐 현재도 대학원에, 대학원을 다니면서 정치 행정 쪽 대학원까지 이제 주말을 이용해서 또 다니고 있거든요.
아, 노자. 아, 주말에 대학원을 다니세요?
네네네. 주말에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말 이용해서 서울에 올라가서 대학원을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그런 삶의 의미에 대한 욕구나 뭐 그런 인문학적인 거를 추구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혹시 지금 삼십 대 중반이신데 어, 그럼 자녀는 혹시 있으신가요?
네네. 어, 미혼입니다. 예, 아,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심지어 여자친구도 없거든요.
여자친구 없으시다고요?
예, 예.
미혼이시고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일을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닌가요?
아, 그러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아직 여자친구도 없는 게 걱정입니다.
혹시 이상형이...
이상형이요? 음, 이상형은 평생 같이 어르신들 모시면서 뭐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나 사회적 약자 좀 돕는 삶의 뜻이 있는 여성분 계시면, 음, 동행하고 싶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아, 그럼 댓글로 한번.
<laughs> 갑자기 공개 구원을 해버리네요, 제가.
<laughs> 아, 근데 아, 아내분이 정말 생각이 깊으신 분이셔야겠네요.
네네. 네. 아, 같이 가고 싶습니다, 이 길을.
아, 그런 분 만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대표님, 제가 밖에서 보고 오니까 이제 요양원 건물이 꽤 크던데 여기 혹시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네. 저희 규모는 예, 어르신 정원수로는 백오십이 인 시설이고요.
백오십.
네, 백오십이 인입니다. 그 정원 계산하는 것도 사실 이 보노랜드의 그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처음, 네, 처음에 뭐 지자체마다 또 다르다는 소리도 있고 해서 막상 이제 건물을 저 진 다음에 정원 계산을 하려니까는 여러 계산법에 따라서 막 다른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아, 저희 거 <laughs> 저희 사이트를 또 이용해 주셨나 보네요. 아,
그러다가 이제 보노랜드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거기에 딱 정해진 입력값을 입력하니까 체계적으로 딱 몇 인이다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걸로 처음 이제 보노랜드에 감탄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인연이 맺-, 맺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아, 저희가 또 체계적으로 또 다 해놨기 때문에 <laughs> 저희 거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laughs> 제가 감사하죠.
그러면 백오십이 인 시설이면은 층마다 이제 어르신들은 몇 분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네. 어, 이제 칠 층에는 좀 대외적인 무대랄지 시-, 전체 식당이랄지 이런 게 있어서 스물네 분이 생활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육 층, 오 층, 사 층이 각각 마흔두 분, 마흔두 분씩, 어, 그리고 사 층에는 이제 특별병실도 있어서 그런 식으로 해서 백오십이 인이 됐습니다. 네.
아, 그럼 맨 칠 층에는 막 어르신분들이 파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뭐, 외 지역사회에서 봉사나 뭐 난타 공연, 뭐, 뭐 여러 가지 공연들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봉사활동 같은 것도 할 수 있게끔 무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또 어르, 그 노래자랑도 할 수 있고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아, 노래방이 그럼 있는 저,
네, 그럼요. 노래방 기구도 다 해놨고 영화관까지도 다 만들어 놔서, 네, 아, 낮에도 이렇게 암막 커튼 친 다음에 영화도 상영할 수 있게끔 다 최신 설비를 <laughs> 마련해 놨죠.
아, 네. 그러면 아직 제가 가보진 못해서 상상이 안 되는데 무대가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네, 무대가 있습니다.
어르신들 이렇게 어르신들분들 앉아서 이렇게 감상하실 수 있는?
넓게. 네, 네. 네, 앞에 이제 휠체어가 또 대부분이기 때문에 휠체어 공간도 충분할 만큼 넓은 공간이 있고 무대도 있고 그래서 뭐 저희 요양원 어르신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어떤 그 행사를 주최하기도 충분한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들어오면서 보니까 요양을 넘어 휴양으로라는 게 왜 있나 했는데 그 칠 층에 있는 시설들이 진짜 궁금하네요.
네네. 아, 예. 네네.
한번 이따 나중에 한번 관람해 보겠습니다.
네. 네네.
어, 대표님 그러면 요양을 넘어 휴양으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좀 식사도 좀 어르신들이 특별하게 드시나요?
아, 그럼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식사라고 생각해요. 사실 맛있는 거를 먹이고 싶은 마음, 이거는 사실 사랑의 그 본질적인 내용이거든요. 뭐 흔- 흔히들 이제 할머니들이 이제 손주들 오면은 막 배 터지게 막 먹, 먹게끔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진짜 순수한 사랑의 형태거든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어르신, 그 어르신을 사랑한다면 어르신에게 맛있는 거를 주고 싶은 그 욕구가 들어야 드는 게 정상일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어르신들을 진짜 잘 먹이고 싶은 저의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식비 뭐 이런 거는 전혀 아끼지 않고 굉장히 좋게 나가고 있고, 또 이런 식, 그 메뉴를 밴드를 통해서 모든 보호자님들께 그 그때그때 모든 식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이버 밴드에 그러면 보호자분들이 항상 어르신들이 어떤 걸 드시는지 사진으로 받아보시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올려서 모든 끼니를 확인할 수 있게끔 할, 할 정도로 저희가 식, 그 식사에 대해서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요양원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목표로 하시는 건 뭘까요?
요양원은 사실 옛날부터 있어 왔잖아요. 사실, 어, 옛날 요양원이 그 어르신들의 어떤 최소한의 인권조차 보장하지 못할 정도로 열악했고 그랬던 것이, 뭐 저희 삼공사공 세대가 직접 겪어본 바는 아니지만 선배 세대들이 하는 말 들어보면 처참한 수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이천팔 년도에 이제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이 도입되면서 국가의 체계적인 관리를 받으면서 뭐 굉장히 이제 정상화, 선진화 됐죠. 그래서 지금은 어떤 요양원을 가든 최소한의 어떤 것들은 갖춰놨는데, 사실 제가 목표로 하는 건, 음, 그 정도 최소한의 기준이 아니고요. 오히려 이런 현장에서 그 국가가 원하는 것 이상의 것을 이제 저희가 선제적으로 먼저 시, 현장에서 시행해보고 그것을 오히려 반영할 수 있도록 건의하는 단계까지 요양원의 새로운 문화를 좀 개척해보고 싶다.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이, 이 파나마 요양원에 꿈꾸고 있는 바입니다.
대표님, 제가 인터뷰 하다 보니까 칠 층 시설이 너무 궁금해서 저희 그럼 칠 층부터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음. 아, 네. 그럼 칠 층 함께 보시죠.
네.
예.
들어오세요.
와, 여기 진짜 넓네요.
<laughs> 여기 무대를 만들어 놔서요.
아.
여기서 이제 지역사회 공연 같은 봉사활동 수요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뭐 공연을 하면 어르신들 여기 넓은 공간에 책상 치우고 휠체어채, 휠체어채로 앉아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공연이 있는 거죠. 저희 요양원 어르신뿐만 아니라 뭐 여기 지역사회의 그런 축제까지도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넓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럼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뭐 동호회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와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공연할 수 있고 이럴 때 진짜 좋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뭐 여기 영화, 뭐 오늘 프로그램이 영화 관람이 마침 있는데 여기 프로젝터로 해서 여기 낮에도 저 암막 커튼을 치면은 어두컴컴해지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영화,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듯하게 영화 관람도 제대로 하시고.
아, 어르신분들 진짜 좋아하시겠어요.
아, 예.
암막커튼 딱 쳐놓고 영화 상영하시면은.
네. 그래서 이후에 이제 계획하고 있는데 보호자님들 몇 분을 이제 선착순으로 모집해서 부모님과 함께 영화 볼 수 있게끔 네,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 와, 그거 진짜 좋은데요? 네.
아마 경쟁이 치열할 거예요.
<laughs> 그렇죠.
엄마랑 영화 보고 싶으니까. 그럼 이제 저희도 이제 마냥, 마냥 받을 수는 없으니까 일주일에 뭐 다섯 명 정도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선착순으로 받아볼 계획입니다.
어, 진짜 특별한 것 같아요, 그거는.
네.
부모님이랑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어, 여기 들어오시면서 포기하게 되는 활동인데 그걸 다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오히려 뭐 영화관 같은 대중, 대중시설로 나가서 뭐, 뭐 이런 것보다는 여기 실내에 와가지고 안전하게 보는 게 오히려 안전한 공간이거든요, 여기가.
그렇죠. 네. 생활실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보세요.
네.
여기는 일반실 사 인실입니다.
이쪽을 창을 크게 빼셨네요. 이게 남향이라서 또 이제 이렇게 하신 건가요?
네. 창을 뭐 기준이 칠분의 일 뭐 이런 기준들이 있습니다. 바닥 면적에. 근데 뭐 그런 거에 얽매이지 않고 넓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최대한 창 넓게 해서 식장산 반경 어르신들이 볼 수 있게 그런 걸 설계, 설계 단계부터 그렇게 들어갔던 요양.
음. 확실히 공간에 이게 빛이, 햇빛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차이가 크니까요, 이게.
그럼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이 인실, 부부 특실로 운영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부부 특실도 있고 브이아이피를 위한 뭐 브이아이피 일 인실도 있는데 사실 브이아이피 실이라기보다 내성적인 어르신들 같은 경우나 이제 뭐 문제, 문제 행동이 좀 있으신 어르신들은 좀 혼자 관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으신 어르신들이 계세요.
네. 아. 음.
그런 어르신들 위주로 제가 모시려고 합니다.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인실인데요. 한번 보시죠. 각 방마다 이렇게 화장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부부, 앞으로 우리 요양원에 입소하시는 기준이 사실은 나이 들면은 이제 어, 배우자만 있으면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
그래서 부부가 같이 들어오시면 더 안정적으로 심리적으로나 뭐, 뭐 그런 측면에서 부부가 같이 오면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고 더 행복한 삶을 빠르게 요양원에서 적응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부부 특실을 운영하는 것이 좀 저희 요양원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일 인실, 뭐 표현은 브이아이피실인데 뭐 일 인실로 해서 뭐 운영의 효율성을 좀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직원 휴게실인데요. 한번 보시죠. 그래서 여기 사실 굉장히 좀 좋은 자리입니다.
어, 여기도 정남향 아닌가요?
여기 정남향이고 모든 층에 이런 휴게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보시다시피 view도 상당히 좋고 남향이고 그 생활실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공간임에도 제가 직원들이 쉴 때는 또 화끈하게 쉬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배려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곳을 이제 직원 휴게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게 층마다 다 있는 거예요?
네네, 층마다 다 배치했습니다.
아.
원래 뭐 하나만 있어도 된다 뭐 이런 뭐 기준은 있는데 그런 예, 법적으로는 그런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법, 법에 얽매이고 싶지 않고 진짜 현실적으로 좀 선생님들이 편하게 이곳에서 좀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쵸. 법적으로는 그런데.
그래야지 이제 장기적으로도 도움되는 것도 많고 이런 판단을 해서, 그리고 일단 선생님들이 휴식을 충분히 취하시고 그렇게 근무 환경이 좋아야 이게 결국 어르신들의 케어에도 질적 향상을 또 할 수 있고, 또 그래서 결국 그것이 어르신들을 잘 보살펴 줄 수 있는 힘이 되고 에너지가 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것을 다 계획했습니다. 이게 또 분위기가 다르죠?
아, 여기가 지금 저희 오 층이죠?
네, 오 층입니다.
어, 여기는 약간 따뜻한 느낌이 강한데요.
약간 이제 비대칭 구조로 한쪽은 원목으로 했고 이쪽은 살짝 앤티크하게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직접 다 디자인을 했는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좀 생활하게끔 하고 싶은 욕, 욕구 때문에 진짜 제가 거의 밤새도록 많은 카탈로그 보면서 <laughs> 인테리어 요소, 요소, 요소 제가 다 신경 쓴 부분이거든요.
네. 아.
그리고 각 층마다 지금 다 인테리어를 좀 다르게 했는데, 뭐 어르신들이 한 생활 공간에서 오래 사-, 하시면은 좀 지루한 부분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의 기분 전환이랄지 이런 부분에서 층을 이렇게 바꾸는 방법으로, 물론 보호자님의 먼저 동의를 구하고요. 그래가지고 생활시설, 생활 분위기를 바꿔줌으로써 어떤 삶의 활력도 또 새롭게 상기될 수 있고, 뭐 이런 거 때문에 그냥 똑같이 할 수도 있었지만 네 배로 신경을 써서 각 층의 인테리어를 컨셉을 완전히 다르게 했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한번 보시죠.
네네.
어, 근데 여기는 진짜 딱 말씀하신 대로 오른쪽 왼쪽 분위기가 딱 다르니까 뭔가 느낌이 확 다른데요. <laughs>
이게 뭔가 비대칭스러우면서도 균형이 있는 게 완성되고 나니까 처음에 이제 뭐 여러 사람이 반대를 좀 했어요.
네.
왜, 왜 벽이 두 개가 다르냐. 근데 제가 조금 이제 이쁠 거다, 뭐 믿어보시라 해가지고 해보고 나니까 결과물 좀 괜찮아서 어, 좀 소질이 있다 뭐 이런 소리 좀 들었어요.
음. <laughs>
<laughs> 요즘 이렇게 각도가 이쁜데 한번 보시겠어요?
네. 아, 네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구도인데 이렇게 보면은 뭐 호텔, 호텔의 어떤 객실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어, 그렇네요.
어르신들이 이곳에 생활하면서 진짜 요양원에 있는 게 아니라 휴양시설에 와가지고 편히 쉬는 느낌을 주고
음.
그런 측면에서 이 시설은 요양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진짜 여기 들어갈 때 느낌이 딱 호텔 복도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어르신들도 다 이제 보는 눈이 계시고 또 보호자님들도 보는 눈이 계시거든요.
아, 보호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네요.
예, 보호자님은 한번 뭐 보시면은 사실 뭐 다른 데 안 가시고 꼭 일로 오시고 싶어 하십니다. 예. <laughs> 각 층에 이제 직원 휴게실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여기도 역시. <laughs>
같은 구조로 이곳에 이제 생활실 대신에 직원을 위한 직원 휴게실을 만들어서 이제 오 층 선생님들은 오 층에서 쉬셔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각 층에 만들어 놓은 것도 낫습니다. 지금 시간이 마침 점심시간도 끝나고 해서 식사 잘 하셨는지 한번 저 둘러보러 가거든요.
네네.
같이 가실까요?
아, 네네. 네.
어르신, <laughs> 식사 잘 하셨어요?
네. 네, 식사요.
어, 맛있었어요 오늘 밥?
하나도 맛없어.
에이, 그럼 안 되지.
음.
얼마나 밥 잘해줬는데.
항상 맛있죠.
그렇죠. 이, 이렇게 나오셔야지. <laughs>
밥 안 먹었어요? 난 거꾸로 말하는 거.
콩고르게 하세요? 어, 거꾸로 말하신 거지? 어, 그래, 깜짝 놀랐네. 얼마나 신경 쓰는데.
거꾸로 항상 잘 나와요. 그만하면 늦게 얼마나 잘 나와.
그렇지, 그렇지. 어르신들 재밌게 하세요. 이따 또 올라올게.
네.
어르신, 오늘 영화 볼 거거든요. 영화? 뭐 어떤, 어떤 영화 보고 싶으세요?
가리를 나와요.
어?
가리를 영화 보는 것보다 뭐 먹을 거나 좀.
어, 어, 먹을 거는 영화 보면서 이제 간식 드릴게.
아니, 어제는 먹을 것도 아, 웃으려고 하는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영화 그럼 재밌는 거 알아서 틀어드릴게요.
예.
예.
재밌는 거.
네.
팡팡팡팡.
여기 텃밭인데 거름을 미리 뿌려놨거든요.
아, 안 그래도 어디서 <laughs> 거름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네, 약간 거름 냄새가 났죠.
예.
이왕 농사 지시는 프로그램 하실 거면 수확이 있어야 재밌잖아요.
아, 아, 그쵸. 어르신들 또 이제 농사생활 하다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네, 맞아요. 하는 척 하는 것보다는 진짜 결실이 있고, 그리고 다음에 내가 심은 작물이 어떻게 컸나를 보고 하는 게, 보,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사실 하루하루의 희망이고, 그게 어르신에 대해서 어르신이 이제 삶의 어떤 희망으로 하루하루를 더 즐겁게 사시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농사는 그런 의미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래서 농사를 위한 공간으로 뭐 만들어 놨습니다. 예, 같이 봐요.
어, 보니까 직원분들이 되게 익숙하고 능숙하게 어르신분들을 영화 보시기에 확실히 딱 볼 때도 평소에도 아, 이거 많이 하셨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직원분들이 잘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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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직원분들도 정말 잘 만나신 것 같아요.
맞아요. 다 복이죠. 한 명 한 명이 다 보석 같습니다.
뭐 따로 종사자분들을 교육하시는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제가 교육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거를 하나하나 교육한다기보다 뭐 제가 추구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런 분위기는 사실 이제 강조하는 게 좀 언행을 좀 진실되게 하시라. 그러, 그러면은 행동 같은 것도 다 자유롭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양원마다 다 분위기가 있어요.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어떤 공기랄까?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딱 들어갔을 때 좋은 요양원에서 느껴지는 공기는 자유로움이 가득 찬 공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과 돌봄 직원 간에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서로 진짜 어머님, 따님 같은 느낌으로 다 함께 어울려서 있을 때, 어, 그런 분위기에서 그 돌봄 직원들의 케어가 능숙하게 나오는 거고, 경직되지 않게 나오는 거고, 또 어르신들은 그 케어를 부담스럽지 않, 않아 하시고 마음 편하게 받으시는 거고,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진실이라고 생각해요. 그 직원분들이 뭐 하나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뭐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게 요양원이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어떤 것을 이렇게 감춰가지고, 감추면은 이제 아무래도 대표 보기도 이렇게 좀 민망하고 그러니까 위축되고 경직되고, 그러면 이제 라운딩 할 때 피하게 되고, 그런 분위기가 이제 전염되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 바로바로 진실되게 말을 해라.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이렇게 해결하면 별거 아닌 일들이 많거든요, 사실은. 그런 것을 이제 저희 이제 대표의 역할이고, 사실 그런 것이 그렇게 진실됨으로 대할 때 자유로움이 나오고, 그런 자유로움이 이런 능숙한 직원들의 실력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런 활동들 하시는 거 보호자분들이 다 알고 계시나요?
네네. 저희가 밴드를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식사, 매 끼니 식사와 또 프로그램 어떻게 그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그 시설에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에 대해서 저희는 알려드려야 되는 책무가 있다고 생각해요, 요양원이. 그래서 그런 소통의 창으로 이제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그때그때 올려드리고 있고, 뭐 실시간 댓글이나 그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여주시면서 응원해주시는 보호자님도 계시고, 그냥 보고만, 보고만 가시는 분도 계시고, 네, 그런 식으로 다 소통을 드리죠.
아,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러면 되게 이제 보호자분들이랑 신뢰가 확실히 잘 쌓이겠네요.
그럼요. 보호자들이 저희를 믿어야, 처음에는 사실 자, 그 부모님을 모신 곳이기 때문에 일단 불안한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불안하고 일단은 불신 관계에서 시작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떻게 어떻게 잘 해줄라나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불신은 사실 이런 그 저희 시설의 노력으로 시간, 시간을 이렇게 지나면서 신뢰관계로 바뀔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이런 소통을 확실히 하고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보호자님들한테 조금도 숨김없이 바로바로 보고를 하는 그런 보고 체계, 이런 것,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나중에는 보호자님들이 뭐 시설의 재량권까지도 인정해 줄 정도로 믿고 맡기는 단계에 이제 이르게 되죠.
아, 대표님은 요양원을 운영하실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때는 언제인가요?
네. 네. 보람을 느낄 때는 라운딩을 하러 이제 생활실에 올라가잖아요. 그럼 올라가면은 뭐 아까 말했듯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어르신들과 돌봄 직원들이 이렇게 하나 되어 어우러지고 있는 그 장면이 사실은 굉장히 큰 보람이에요. 그리고 어르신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시고 행복하게, 그리고 어, 또 이런 일들이 결국 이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역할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의 행복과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여러 가지 측면을 이제 그 현장에서 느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죠. 네.
근데 이제 현장을 보실 때 가장 보람을 느끼셔서 그런지 현장을 많이 가셨나 봐요.
네.
아까 어르신들하고 이제 올라갈 때 어르신들이 오히려 대표님한테 장난을 치시더라고요.
네. 네. 아유, 일단 저는 어르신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막 아까도 보셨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제가 막 가가지고 장난도 치고 이러면은 막 짓궂기도 하는 어르신도 계시고, 뭐 진짜 아들 대하듯 손자 대하듯 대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사랑스럽죠. 그래서 뭐 그런 거가 저희 제 삶에 어떻게 보면 힐링이고 휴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히려 지칠 때 저는 좀 지치거나 조금 힘들 때 오히려 저는 더 생활관에 자주 올라가요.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제 제가 원래 뭐 하는 사람인지를 좀 스스로 상기하고 그리고 또 거기서 느껴지는 어떤 사랑과 <laughs> 사랑의 에너지 뭐 이런 거를 좀 회복을 했을 때 힘이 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사랑스러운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이제 따로 노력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 일단 요양원을, 훌륭한 요양원을 만들어서 어르신들에게 복지를 선사하는 것은 뭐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거 이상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사실 좀 이 아카데믹적인 추구를 좀 하고 있어요. 그 대학원을 좀 다니고 있거든요. 그 음, 정책대학원, 정치행정대학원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사회복지 전공으로 사회복지 정책을 전공해서 저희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어르신의 행복을 좀 그런 거에 기여하고자 좀 큰 일을 하고 싶은 마음에 대학원을 토요일에 쉬지 못하고 사실은 안 그래도 바쁜데 시간을 쪼개서 토요일 날 이제 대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그런 공부를 함으로써 조금 세-, 보-, 지금 단계에선 보이지 않는 다음 차원의 어떤 요양원의 어떤 모습이랄지 비전 같은 것을 얻을 수 있는 통찰이 분명 아카데믹적인 부분에 있다고 믿기 때문에 뭐 그런 것이 뭐 저 개인적으로 미래를 위해 저 준비하고 있는 바죠. 네.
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책으로만 보는 시-, 세상하고 실무적으로 또 이제 보는 세상하고 다르기 때문에 항상 그 갈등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대표님은 둘 다 보실 수 있는 거니까 더 좋은 정책이 나올 수 있도록 힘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예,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른 이제 대표님들보다 요양원 대표 생활을 더 오래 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네. 아, 예. <laughs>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시니까 앞으로 어떻게 보면 몇십 년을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런 입장에서 이제 요양산업에 대한 대표님의 생각 어떠실까요?
네. 음, 음, 이 요양원 운영하면서 제가 다른 원장님들이나 대표님보다 뭐 되게 젊잖아요. 젊은 피라는 게 있거든요. 표현도 젊은 피라는 게 있고 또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에너지랄지 열정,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얻을 수 있는 통찰도 굉장히 저는 더 새로운 요양원의 어떤 문화를 만드는데 일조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좀 젊은 세대 삼공사공들이 이 어르신을 모시는 이 일을 좀 많이 해, 해야 된다고 봐요. 어, 대한민국 요양원이 많이 선진화됐지만 사실 앞으로 어떤 문화가 펼쳐질지는 미지의 세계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요. 이 하기 나름에 하는 주체가 저는 이제 삼공사공이 투입돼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이제 젊은 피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어떤 지평을 여는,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스탠다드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런 역할은 그 기성세대보다 지금 삼공사공 세대들이 지금 이 요양원 운영에 많이 이제 기여할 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양원이 완전히 새로운 어떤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더 나아가면 이제 저희도 이제 요양원에 이제 언젠가 입소를 하겠죠. 그 입소를 할 때 정말 좀 기피시설이 아니라 진짜 빨리 가고 싶은 정도로 요양원 문화가 선진적으로 개발되려면 지금 삼공사공이 이 산업에 적극적으로 역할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저도 이 파나마 요양원을 어떤 새로운 표본이 되는, 다른 요양원이 이제 본받을 수 있을 정도로 어떤 새로운 형태의 신개념 요양원이라고 할까요? 요양을 넘어 휴양지까지도 느껴지는 어떤 그런 단계의 요양원을 만들고 싶은 제 포부가 있습니다. 네.
오늘 촬영 수고하셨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